우리가 통상 확인할 수 있는 정보는 상간자의 이름, 휴대전화 번호 또는 차량 번호, 카드 번호, 은행 계좌 번호 등등의 자료가 될 텐데, 정작 이제 상간자의 주소를 확인하지 못하는 경우가 아마 대부분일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소장을 제출할 당시에는 피고의 주소를 특정을 해서 제출을 해야 해당 소장 부본이 피고에게 송달이 되게 되는데, 다만 우리 사건에서 피고의 주소를 모르다 보니까 해당 부분은 사실조회 신청이라는 것을 통해서 주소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조회 신청서 안에는 기재될 내용에 살펴보면 먼저 사건, 원고, 피고 당사자에 대한 정보, 그리고 사실조회 촉탁의 목적, 다음 사실조회할 기관, 그리고 사실조회할 대상에 대해서 이거를 특정해서 제출을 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먼저 사실조회 촉탁의 목적에 대해서 살펴보면 법원에서 무조건 사실조회를 인용을 해주진 않겠죠. 우리 사건과 관련이 있다거나 또는 사실조회를 통해서 확인하고자 하는 내용이 왜 우리 소송에 필요한지를 소명을 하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우리 사건에서 사실조회 촉탁을 통해서 그런 피고의 그런 주소, 인적사항 정보를 확인하겠다라는 취지를 기재를 하면 되겠고요. 사실조회 기관의 경우에는 이제 어디에다가 조회를 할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제 휴대전화 정보를 알고 있는 경우에 예를 들어 통신사가 사실조회를 할 기관이겠죠. 다만 이제 우리가 전화번호를 알고 있는 외에 이제 해당 통신사까지는 알기 어려운 경우가 많겠습니다. 이 사람이 SK텔레콤인지 KT인지 LG유플러스인지 확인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각 통신사를 대상으로 사실조회 기간을 해서 신청을 하여야겠습니다. 다음으로 사실조회 대상으로는 이제 그런 인적사항 정보겠죠. 해당 명의의 가입, 그리고 해당 회선번호로 가입자가 있는지 여부, 만약 가입자가 있다면 주민번호라든지 주소 등 인적사항 정보 일체에 대해서 제공을 해달라는 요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원고가 재판부에다가 이제 사실조회 신청서라는 걸 제출하게 되면 재판부에서는 사실조회서라는 것을 해당 사실조회할 기관에다가 발송을 하게 됩니다. 신청을 해보면 일반 통신사의 경우에 사실조회 회보가 되게 빨리 나오는 편인 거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조회서가 법원에서 이제 해당 기관에 발송이 되면 통신사는 신청을 해보면 한 일주일 정도 안에는 이제 해당 명의의 가입자가 있는지, 만약 있으면 인적사항 정보를 알려주고, 만약 해당 명의의 가입자가 없는 경우에는 그런 가입자가 없다라는 내용을 회신하여 주게 됩니다. 따라서 원고로서는 해당 정보를 확인한 이후에 특정된 피고의 주소를 통해 가지고 이를 보정을 신청을 해서 보정된 주소를 가지고 소장 부분이 송달되게끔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와 같이 이제 상간자의 주소를 확인할 수 있는 정상적인 방법이 충분히 있습니다. 따라서 흥신소를 통한 거나 이렇게 좀 위법적인 절차를 통하지 마시고, 또는 SNS에 들어가서 상간자의 지인들에게 이 사람의 행위를 알리고 이 사람의 주소를 좀 알려달라 이런 취지로 얘기가 되지 않도록 이런 사항들은 좀 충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